류승완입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라고 배우분들하고 같이 오고 있으니까요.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밀수팀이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비도 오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뜨거운 여름에 여러분들 마음 한켠에 되게 청량감을 가진 시원한 기억으로 자리남아 남게 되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이제 피켓 써주신 분 중에 한국의 톰 크루즈 박정민 선수님 계시고요. 혜수 언니, 저는 재수하, 재수하는데 언니 보러 왔어요. 저 고삼인데 학원 째고 혜수 언니 보러 왔어요. 사랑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인성 오빠 잘생긴 거 알고 있죠? 네, 수복이 보러 왔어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저, 여러분들 영화 너무 즐겁게 보시라고 저희 배우분들하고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저희 영화 그 톰, 한국의 톰 크루즈 박정민 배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의 톰 크루즈 박정민입니다. 네, 무더위를 뚫고 이렇게 극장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장 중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밀수 보시면서 일상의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시고 즐겁고 건강한 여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극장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세관원 김수복을 연기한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믿어주세요. 밀 수 있습니다. 밀 수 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녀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린 배우 박준면입니다. 네, 좋은 주말 마무리 잘하시고요. 조심히 가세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억적이 주보미입니다. 네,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저희와의 약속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마다 옥분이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즐겁게 보시면서 마음껏 웃다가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샵 해시태그 밀수 해서 남겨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답글도 달아드리는 서비스 해드리니까요. 많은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올여름엔 밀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혜수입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휴일 저녁인데요. 극장 나들이 저희들을 위해서 해주신 거잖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 여러분들의 이런 환호와 그리고 이 환대가 저희들에게 굉장히 큰 힘과 응원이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비도 오고 어, 뭐 날도 굉장히 덥잖아요. 건강하게 한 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염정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귀한 시간 이렇게 내셔서 저희 영화 밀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밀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녀 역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배우 박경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한 주말 저희에게 이렇게 에너지를 가득 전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재밌으신가요? 네. 아직 영화 안 보셨죠? 아, 오늘 처음 보는 관객분들이 많은 관으로 알고 있는데 영화 즐겁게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에 CGV 리뷰 남겨주실 때 저희 황금을 지켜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엔 해녀로 인사드립니다. 김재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비를 뚫고 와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집으로 가시는 길에 안전하게 귀가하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평 많이 남겨주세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상사 부하 애꾸 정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밀수 적어왔습니다. 사랑해주시고 밀어주시고 땡겨주시고 끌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길러주시고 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그 조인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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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요. 아, 저 무슨 말 해야 되지? 아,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영화를 두 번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무쪼록 두 번째든 첫 번째든 영화 재밌게 보실게요. 알겠죠? 네, 어서 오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다가오는 한가위 그 가족분들과 예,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예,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도 가족분들과 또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가 여러분께 영화 좀 잘 좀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선물을 세 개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 상어 젤리인데요. 요거는 이제 영화를 끝까지 보시면 의미를 아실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리고 새로 나온 꼬북칩 매콤한 맛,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 여름 건강하게 보내시라고 영양제 준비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여러분들께 다가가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본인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시고 저희 배우분들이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핸드폰을 켜시고 카메라를 카메라 기능을 오픈해 주십시오. 예. 아, 사진 많이 많이 찍으십시오. 예, 사진 찍으셔도 됩니다. 사진 마구마구 찍으시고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랍니다. 영화 나중에 다 보시고 좋은 리뷰 쓰실 때 해시태그로 샵 밀수 이렇게 해시태그 해서 남겨주시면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검색해서 댓글 찾아가는 서비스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아까 배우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골든 에그 지수 황금알 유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저희 영화를 재미없게 보신 분이 계시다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또 시간 남으시면 네이버에도 평점 좀 십 점 만점 부탁드리고요. 또 시간이 더 여유가 되신다면 다음에도 저희 평점 십 점 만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지금 대한민국에 이렇게 여러분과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좋은 이런 분위기의 영화 저희 밀수, 정말 밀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도와주십시오. 사랑합니다. 네, 저희 영화 진짜 팍팍 밀어주시고요. 저희가 이제 또 다음 주면 개봉 이 주차인데, 예, 저희 이 주차 정말 중요하거든요. 오늘 보시고 재밌으셨으면 다른 분들하고 한 번 더 보셔도 재밌고, 또 혹시 부모님께 여름에 뭐 효도할 거 없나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희 밀수를 효도 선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들이 지금 밀수 보여달라고 지금 전화가 막 지금 마구마구 지금 접수가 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네, 아버님 어머님들이 보시기도 너무 좋은 영화 저희 밀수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영화 상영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선물 못 받으신 분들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께 선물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혜수 언니, 영화 즐겁게 보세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혜수 언니, 혜수 언니.
Thank you, thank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